Good shot! Wow! 잘 쳤다. 야, 어디 꽂았냐?
거기
여긴가?
뭐 하나 있던데.
어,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여기 꽂아야겠다. 아!
샷.
아우!
네, 언덕 맞고 요거 내려올 것 같아.
감사합니다. Good shot!
바위 왼쪽 끝으로 정도로.
네, 알겠습니다. 위험한데? 왼쪽이다. 와, 그린 씨. 약하다. 아이고. 약하다. 아이고. 아. 이거를 약하게 치냐. 파워너? 아. 살살 쳐야지. 티도 높아, 씨.
샷.
딱 좋아. 와, 잘 쳤는데. 아.
왼쪽으로 갔어.
더블. 트리플 더블.
약해. 아니네.
우와.
약해. 아니네.
우와.
Nice 버디, nice 버디.
버디?
버디.
Nice 버디.
알게 모르게 버디 한다.
어?
알게 모르게 버디해.
콩나무 같은 데 한번 가야겠다.
버디한테.
콩나무 깨백 한번 했어.
오이 잘 친다.
보자. 아, 이거 세게 쳐야 되는데. 네.
칠까 안 튈까?
안 튀어.
튈까 안 튈까? 안 튀네. 하나도 안 튀네.
아, 그래도 이거 쳤어야 돼. 피칭 쳤으면 컸겠다.
어.
야, 잘 친다. 야, 씨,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일정의 궤도가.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 치냐?
안 크네.
아, 안 커, 안 커.
안 커, 안 커.
딱 좋아.
9번 쳐, 9번. 오, 좋아.
야, 씨.
스트레이트.
어, 드로우 안 걸렸어. 딱 좋아.
나이스.
아, 크다 이건 좀. 어, 뭐야.
좋아, 좋아. Nice 파.
오케이.
바로. 버디니?
버디.
아, 약하다.
Nice 파.
Nice 파. 나이 별로 없네. 다 봤다. 다 봤어. 약하다.
오케이.
약하진 않네. 약하다.
오케이.
약하진 않네.
Nice.
왼쪽을 많이 봤네. 지난번에 여기서 죽었었어.
바로 플레이 가능하시고, 요거 좌dogleg이라서 이제 우측 많이 가면 절벽이 있으니까 그대로 보고 치시면은.
아, 좌도 그래. 아니야, 샤프트만 바꿨어.
샷.
페이드. 오이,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가.
살았어?
Nice on.
아, 너무 왼쪽.
근데 여기 처음 왔을 때 진짜 존나 구경 생각했는데. 어우, 세다.
아니야, 좋아. 땅.
Nice. 오.
오, 세다.
아니야, 좋아. 땅.
Nice. 오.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아니, 지난번에 한성에서 막 chipping 버디하고 막.
Nice 버디.
Nice.
어우, 잘했다.
좋다.
Nice.
어우, 잘했다.
좋아, 좋아.
어우, 들어갔다.
오!
Nice!
Nice.
뭐야?
Nice 파. Nice 파.
Nice 파.
아, nice 버디가 쏟아지는데? 너 버디 아니야?
파, 파. 해저드 파.
아, 해저드 버디.
해저드 버디, 해저드 버디.
뭐 여기 들어가는 홀이야?
Nice 파. Nice 파. 오. Nice 보기.
오케이.
감사합니다.
영점.
으짜. 이 짧은 거보다 긴 게 나을 것 같다, 야, 진짜. 6번?
이거는 결국 밑에 뭐 돌 같은 거 있으면 그거 하나 치는 거야. 먼지 같은 거 있으면 그걸 치는 거지. Good shot!
그렇게 그렇게 되겠다.
오우, 핀발인데?
큰가?
아우.
오, 넘어간 것 같다.
죽였는데?
야, 씨, 2단 그린 넘어간 거 아니야? 잘 쳐보자.
이번엔 진짜 는다.
이거 잘 칠 수가 없는데?
근데 이거 내려오면 안 멈출 것 같은데? 무조건 저기까지 갈 것 같은데? 야, 안 내려가면 그게 더 망이야. 안 내려가면 안 돼.
안 내려가면 그게 더 안 되지. 일단 내려와야지.
안 내려가면 안 되지.
퍼터 쳐야겠다.
일단 내려는 와야지.
응.
아,
야, 이거 너무 세다. 너무 세다, 근데.
세다, 세, 세, 세.
어쩔 수 없잖아.
땅!
예.
이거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잘했다.
잘했다.
이거보다 더 잘 칠 수 없어.
응.
버디 펫.
버디 펫. 짜랑 따라랑.
오!
Nice.
Nice 버디!
오!
예.
Nice 버디.
어, nice 버디.
밑에 보고.
감사합니다.
헤비.
감사합니다.
Nice 버디. 에이.
감사합니다.
아유, 다 했네. 현욱이 보고 싶. 현욱이 하면 되겠다.
그때도 4명 다 하지 않았어?
맞아, 한 번씩 다 해봤어. 한 번씩 다 하고 갔어.
네.
감사합니다.
그때 4명 다 했어. 맞아.
땡겼나봐.
드라이버 해도 되는데 one on을 할 만한 사람은 치면 안 된다는 거구나.
지난번에 유틸 쳤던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네. 거리를 한 180 정도 이렇게 치시면.
멀리건도 금지.
유일한 fader.
그렇지, fade를 쳐야지. 왼쪽 보고.
치고 싶다.
Fader.
아.
샷.
응.
샷.
아, 죽었어. 나갔어. Nice on.
좋다.
왜 오른쪽을
이건 마크다 그냥.
마크. 아, 이거 라인 없으니까 되게 불편하다. 공이. 전방공 못 쓰겠는데?
그게 라인인 거 아니야? 간반이?
아, 근데 어색해. 되게 공키가 어려워.
트리플 택 쓰는데 트리플 택 공을 써야지.
그러니까 그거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봐.
봐.
아이고.
추무진 우추진. 추무진 한거 그밖에 없지. 이게 유리하게 포괄 차동수까지.
아, 오. 나 맞나? 아, 나 맞다. 와, 기가 막힌데? 아, 어렵다. 땅이 어렵다.
오.
뒷땅. 올라가.
오, nice on.
올라갔어?
응.
아니, on은 아니고.
아, 그럼.
크지?
핀 제대로 걸렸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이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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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감사합니다. 내려오진 않네.
양쪽 라이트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고 바깥쪽으로 가면 좀 위험.
IP 기준 좌우측 라이트에 들어간다.
기준으로 좌우측 그 라이트 안쪽.
오른쪽 가면 죽어요.
오른쪽 절벽이고 왼쪽도 그 라이트 뒤로 넘어가면 숲이라서 또 언덕 맞으면 내려오는데 뒤로 넘어가면 조금 위험하죠.
그러니까 언덕 맞으면 내려오겠네.
페이드라서 괜찮아?
그러니까.
뭐야? 볼!
이건 아니겠지.
이번 티 다이렉트 괜찮고.
이건 뭐 직접 거의 살인 미수인데?
이런 유튜버 이런 똥볼을 차도 되는 거야? 아니 이런 어이없는 똥볼을 갑자기.
수익 안 나겠네. 수익 안 나겠네. 살인 미수 아니야 이건 거의. 뭐야? 볼!
이건 아니겠지.
이번 티 다이렉트 괜찮고.
이건 뭐 직접 거의 살인 미수인데?
이런 유튜버 이런 똥볼을 차도 되는 거야? 아니 이런 어이없는 똥볼을 갑자기.
수익 안 나겠네.
Good shot!
야,
야, 나이스. 언덕 맞고 안쪽으로.
그래, 나 저기 언덕 저렇게 맞추려고 그랬어, 나도. Good shot!
가보자.
샷. 나이스.
으짜!
가보자.
감사합니다. 어렵다.
뭐가 문제야?
오, 좋다.
아니죠?
아이, 어우, 온 실패.
안 해봐. 어려워. 너무 어렵다.
야, 이거 잘 친 거 같은데.
잘 쳤어.
58도. 15. 18. 18.
없다 이제.
뭘 공이 붙었다니. 아, 공이 붙었다고?
공끼리 붙었다고. <laughs> 알죠?
있었다고.
그렇지.
못 벗을 수가 있었다고.
작전이 있었지.
네가 가면 저 쟤를 넣겠다.
어.
<laughs> 그게 정확히 뭐였지?
몰라 그때 뭐 순위가
네가 오면 쟤가 가니까 넌 어차피 못 온다 이거지.
뭐 그런 거였어.
뭐였더라 그게?
지난번에 저기 언덕 위에 갔던 것 같다. 오른쪽.
응, 맞아. 더 넘어가면 약 맞는다고.
왼쪽에 나무가 있어서.
어우, 어우, 장난 아니야.
뒤로 왔어?
어우, 잘 제대로 꽂혔어.
Thank you. Thank you.
어우.
우리한테 저해.
빼라.
뒷땅만 안 나면 되는데. 뒷땅 자꾸 나서.
말 많이 하고 치더라고.
너무 짧았다.
존나 멋있다. 후반에 잘하자.
왼쪽이 없네.
오케이.
왼쪽이 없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면 바로 보겠어 나는.
오.
있네.